다음은 집회 이야기입니다. 아, 여기 지금 아 예전에 이제 조국 집회 때도 그랬습니다만 이게 뭐 인원이 추산이 얼마다 얼마다 해가지고 <laughs> 사실은 경찰이 그 추산 인원을 발표를 안 하기로 했거든요.
예, 예.
하도 달라가지고. 근데 이번에 또 발표를 했습니다.
예.
진보연합의 집회 같은 경우에는 만 육천 정도, 그리고 보수연합의 집회는 삼만 오천 정도.
예. 그거 완전 거꾸로 해석을 하셨더군요.
그 항공사진을 보면 또 달라요.
보니까.
이게 차라리 발표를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저, 저 만 육천 명 어떻게 계산을 하시는지는 모르겠는데 아마 드론 띄워가지고 그 단위 면적당 뭐 이런 것들을 계산을 할 건데, 저는 뭐 상식으로 납득하기 어려운 계산을 경찰이 내놓는다 이런 이야기고, 경찰이 그렇게 할 필요가 있나?
네네. 음,
라는 생각이 듭니다. 결국은 우리가 경찰의 독립성을 계속 이야기했던 것들이 경찰이 이런 식으로 움직이게 만드는 거죠. 경찰국이 존재하는 거예요.
맞아요. 근데 문제는 이 안에 또 중고등학생들이 들어왔다고 해서 아유 또 주사파 얘기 또 나옵니다. <laughs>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거?
근데 사실은 이제 아까 우리가 정치 이야기했는데 정치는 뭐 에이브러햄 링컨 전 대통령이 잘 말씀을 하셨지만 국민을 위해서 해야 되는데 이건 지금 현재 이 정부 등장 이후에는 느낌이 정쟁을 위한 것처럼 되어 있잖아요.
아, 정쟁.
네, 정치가 아니라 정쟁으로 되어 있으니까. 근데 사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광화문이나 이런 곳에 우리 국민들이 모여가지고서 그렇게 하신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참 안타깝고요.
음,
저는 항상 그런 생각을 합니다. 주변의 열강들이 우리 한국의 상황을 보면서 속으로 무슨 생각을 할까? 예, 참 한편으로 뭐 너무나 민주주의니까 이런 것들이 오히려 긍정적으로 볼 수도 있지만은 아마 혀를 차면서 역시 역시 이런 얘기를 할까 봐서 네, 참 안타까운 마음이
아직은 멀었어. 음.
근데 뭐 역사라는 게 사실 조금씩 조금씩 진보하는 그런 측면이 좀 있는 거고, 대한민국 민주주의도 천구백팔십칠 년 이후에 어, 복원되면서 조금씩 진전되어 왔고, 이명박 박근혜 정부 때도 뭐 상당히 후퇴했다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민, 우리 국민들 일반이 느끼는 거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평균적으로는 높아졌다 이런 생각이 나오는데, 지금 윤석열 대통령, 이 윤석열 정부에서는 그런 부분에 대한 좀 확신이 흔들리고 있다.
있습니다.
이거 잘못하면 굉장히 구조적이고 굉장히 제도적인 방식으로 어, 국민의 기본적인 권리들을 억압할 가능성, 이게 기본적으로 있다. 왜냐하면 검찰 권력을 포함해서 사대 권력을 완전하게 어, 장악하고 어, 있고, 거기에 언론까지도 사실 굉장히 우호적인 그런 환경 속에서 자기 마음대로 권력이 마음대로 이렇게 좌지우지될 수 있다. 뭐 이런 불안감들을 사실은 야당을 포함한 아, 그런 진보 진영에 던지고 있는 거고, 그러니까 진보 진영은 당연히 그것에 대해서 과민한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킬 수밖에 없게 어, 구조를 만들고 있는 거고, 한편에서는 그런 구조를 저는 대통령이, 어, 지금 인기 없는 대통령이 이 인기 없는 상황을 돌파해 나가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만들어내는 측면도 있지 않을까. 그래서 오히려 진영 간의 어, 격돌을 더 조장해 가지고 어, 저는 집토끼 삼십오 퍼센트라도 확보해서 총선 국면으로 가겠다는 뭐 그런, 어, 약간 프레임을, 어, 짜고 있는 느낌, 이런 것까지 주고 있어서 역사의 관점에서 보면 진보보다는 좀 퇴행하는 측면들이 어, 너무, 어, 강하게 나타나고 있지 않느냐.
아,
특히 저는 이제 주사파 발언을 대통령이 했고, 이건 좀 심각하다.
음,
왜냐하면 한때는 팔십, 에, 국민의 팔십 퍼센트가 지지했던 전임, 어, 대통령을, 어, 거의 넌지시, 물론, 어, 뭐 그 대놓고 이야기는 하지 않았지만, 어, 거의 넌지시 그 주사파하고 친북, 어, 종북 세력이다라고 규정하는 방식으로 이야기를 한다는 거는, 이거는 그 팔십 퍼센트 국민들이, 어, 바보로 만드는 거죠.
그러네요.
예, 그리고 만약에 정말 주사파하고 있고 친북, 어, 종북 좌파들이 그렇게 야당 안에 있고 그래서 협치를 못 하겠다고 한다면, 그런 친북 종북 좌파들은 우리 국체를 흔드는 굉장히 심각한 존재들입니다.
어,
그러면 차라리 수사를 해서 그 사람들을 잡아들이든지, 그, 그걸 왜 눈 뜨고 보고 있습니까, 그럼?
네.
그 이런 것들을 프레임화 시켜서, 어, 자꾸 야당을 좀 악마화된 프레임 안으로 집어넣으려고 하고 그걸 말로서 하겠다는, 어, 그런 것들이 저는 정치에, 정치를 정말 일도 모르는 대통령이구나 하는 생각이 드는 거죠.
음. 아니, 저는 이 중고생들 있지 않습니까?
네네.
지난번 윤석열 차 그 표현의 문제도 있었는데 이것도 사실은 집회 시위도 표현의 자유거든요. 근데 중고생이 나오면 일단 공부는 하지. 계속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게 과연 이 친구들은 표현할 게 없을까요?
그 왜? 그 자유죠. 자유고 예를 들면은 연령과 상관없이 뭐 정치나 사회 문제에 관심이 있을 수도 있고요.
네. 음.
있고 또 개인적으로 그런 쪽으로 좀 특화된 사람도 있고 하니까 그걸 가지고서 시시비비를 걸 수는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저는 기본적으로 지난 오 년은 진보적인 스탠스를 가지고 정책을 추진했거든요. 지금은 이제 보수적인 스탠스를 가지고서 정책을 추진하는 건데, 뭐 남북 관계를 볼 적에는 지난 진보 정부이기 때문에 북한하고 조금 이렇게 관계를 개선해 나가면서 문제를 풀려고 했던 거고, 지금은 오히려 안보적인 차원에서 강하게 하겠다는 그런 차이가 있는 거고요.
그렇죠. 맞아요.
경제적으로도 지난번에는 또 다른 경제적인 어떤 방향성을 가졌고 이런 건데, 그런 어떤 정책은 정책의 실패에 대하여서 이야기하고 비판하면서 이 정부가 새로운 방향으로 갈 수는 있는데, 그거를 수사의 대상으로 삼는다라고 하는 거는 조금 이상하죠. 왜 그러냐면 이게 어떤 정부가 가지고 있는 어떤 이념적인 지향이 그 당시에 국민들의 지지를 받아가지고서 지, 지지를 받았다는 것은 그런 정책을 해보아라라고 허락을 받은 거거든요.
그렇죠.
예, 그러면 이제 책임이 결국은 근본적으로 말하면 <laughs> 국민에게 가야 되는 거죠.
어, 그 우리 책임이에요.
그걸 허용했던. <laughs> 네네.
<laughs> 네.
정치는 아트라고 하는 이유가 거기에 있는 거죠.
아, 정말 안타까운 거는 그, 뭐 그런 부분도 그렇고, 저는 표현의 자유를 지나치게 억압하는 경찰의 움직임, 이게 굉장히 가시화되고 있어서 너무 <laughs> 힘듭니다. 왜냐하면 뭐 그림 그렸다고 지금 예술가를 어, 경찰이 조사하고 있다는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근데 이걸 이미 경찰국 만들 때 경찰이 그렇게 움직일 거라고 이야기를 했고, 어, 지금 그, 어, 김건희 여사가 옛날에 어, 공개되었던 어, 녹취록에서도 음.
녹취록.
경찰이 그렇게 움직여 줄 거야 라고 단언한 그 방식 그대로 이 사회가 움직이고 있는 게 문제인 거죠.
그렇습니다. 이렇게 시위, 집회 이 부분에 대해서만큼도 여러 가지 정치적인 어, 해석들이 또 가능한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제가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보태면은 이 우리 시민분들, 국민들이 이렇게 이 현재 흘러가는 것을 보실 때에 하나하나 사사건건을 보시지 말고 대한민국의 정치, 대한민국의 국가가 나아가야 되는 어떤 길은 우리가 누구나 알다시피 민주주의 아닙니까?
어,
그죠?
그렇죠.
다원화되고 모든 것이 자유롭고 평등을 누리고 이런 길로 가야 된다라고 하는 그게 올바른 길, 길이라고 하는 것이 소위 정치의식이고 역사의식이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에서 봐주시면은 조금 더 잘 보실 수 있지 않을까, 현상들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좀 더 큰 그림을 보고, 큰 그림을 보고 우리가 지켜봐야 됩니다.
네네.